사실은 저 살고 있었던 집에서 어떤 남자가 갑자기 제 비밀번호 누르고 제 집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거 뭐지? 저 그냥 뭐 거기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남자가 아, 이거 문 다시 닫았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멕시코에서 온 나탈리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한국에 살게 된 이유가 딱히 없는데 멕시코에서 뭐 한국 사람들이 보이기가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관심이 생겨서 한국에 네, 오게 되었어요. 한국어를 공부하러 왔어요. 멕시코에 있었을 때 고등학생이었어요. 그래서 뭐 학생이었어요. 한국에서도 학생, 대학생이에요, 지금. 인기는 엄청 진짜 사실 장난 아니에요. 진짜 멕시코에서 엄청 많이 사실은 방탄소년단 때문에 엄청 많이 한국에 관심이 끌리고 있어요. 멕시코 사람들에게. 그런 K-pop 아니면 드라마 때문에도 왜냐면 멕시코에서 아니면 남미에서 다른 그런 드라마 보니까 아니면 그런 로봇 같은 댄스 보니까 좀 엄청 달라요, 우리나라. 댄스? 네, 로봇 댄스. 그 사실 처음에는 그 방탄소년단이나 아니면 다른 아이돌 그룹 볼 때 와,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 로봇 같아요. 그냥 다 똑같게 그 움직이고 그런 댄스 엄청 로봇 같아. <laughs> 네, 그런 생각했어요. 특별히 어떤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면은 K-pop 영상이나 드라마 다 스페인어 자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멕시코 사람들도 재밌게 볼 수 있게 네, 되어 있어요. 한국 음식은 한국 사람들이 멕시코에서 많이 살고 있다 보니까 그런 가게도 열리고 그런 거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네, 거기서 삼겹살 특히 왜냐면 드라마에서 많이 보잖아요. 한국 사람들이 뭐 삼겹살 쌈 싸 먹는 거 그런 거 네, 되게 인기가 많아요.
좋아해요?
네, 엄청 좋아요. <laughs> 멕시코에서 그런 게 보통 또르띠야? 그 타코 안에. 근데 한국에서 뭐 상추나 그런 거 하니까 좀 더 건강에 좋은 거죠? <laughs> 네, 엄청요. 와, 아마 한 95% 정도인 것 같아요. 사실 멕시코 문화랑 한국 문화 비슷한 것도 있고, 근데 다른 점은 엄청 더 많아요. 예를 들면 뭐 한국 사람들이 다 급한 성격이 있는 걸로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뭐 저도 이제는 좀 급해졌어요. 다 빨리빨리 하고 싶고 그런 거 있어요. 네. 한국에서 빨리빨리 그런 문화가 있는데 멕시코에서 mañana라는 문화가 있어요. 내일, 내일 하면 된다. 그런 말 있어가지고 다 여유 있게 하는 거죠. 다 신기했거든요, 사실은. 왜냐면 멕시코 엄청 먼 나라잖아요, 한국과 비교하면은. 근데 처음에는 그냥 비행기 내리자마자 봤어요. 그 한국 사회 그런 질서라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 보니까 와, 엄청 신기하다. 그런 거 생각했어요.
많았어요. 처음에 왔을 때 뭐 잘 모르는 것도 있었어. 그래서 뭐 다 도전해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. 사실은 처음에 왔을 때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냥 너무 떨려서 빨리 다 땀이 났어요. 진짜. 그래서 너무 떨려가지고 땀이 났고 네, 그렇더라고요. 사실은 뭐 멕시코에서 뭐 삼겹살이 엄청 유명해요. 한국 삼겹살은. 근데 떡을 먹게 되었어요, 처음으로. 그래서 엄청 좋은 거예요. <laughs> 왜냐면 멕시코에서 이거 떡이 없어서 뭐 진짜 신기했고 떡볶이도 먹을 수 있고 아니면 떡국도 <laughs> 먹을 수 있다는 게 좋아요.
떡 좋아해요?
네, <laughs> 엄청 좋아해요.
식감이 어때요?
엄청 쫄깃쫄깃하고 네, 엄청 좋아요. 우리는 멕시코에서 사실 그런 뭐 학교에서 경쟁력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게 없어요. 그 스터디 카페? 거기 한국에서 가봤을 때 진짜 좋았어요. 왜냐면 진짜 집중하게 <laughs> 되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엄청 신기했고 아직도 가고 있어요. 약간 저는 사실은 카페 가는 게 엄청 좋아요. 그래서 뭐 그런 스터디 카페에 있으면은 뭐 커피도 마실 수 있고, 저 커피를 <laughs> 못 마시지만 뭐 네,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아니면 그냥 그 카페 분위기를 느끼면서 공부하는 게 엄청 편해요, 저에게. 오늘은 제가 한국 와서 직접 겪고 놀란 얘기 할게요. 사실은 처음에는 택시를 타봤을 때는 뭐 한국어도 못했고 그런 거 엄청 불편했었는데, 근데 하필 그때는 내리다가 핸드폰 놓고 내렸어요. 그래서 뭐 집에 도착하자마자 알게 되었는데, 근데 아, 어떡하지? 영수증도 없었고 한국말도 못했고, 아 그리고 제 핸드폰도 항상 무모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전화해봐도 뭐 연락이 없었어요. 아니면 받지 않았어요. 결국 찾았어요. 한국 친구를 통해 그 친구가 연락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다음 날에 경찰서에 <laughs> 찾았어요. 멕시코에 있으면 아마 1% 찬스인 것 같아요. 찾을 찬스가 있어요. 기분은 믿기지 않았어요. 왜냐면 그때는 그 순간부터 아, 나 핸드폰 없다 이제 <laughs> 그런 생각했어요. 근데 뭐 한국이다 보니까 진짜 다 약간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가능하다이다 보니까 진짜 뭐 놀랐어요, 진짜는. 근데 좋은 거예요. 좋다고 <laughs> 생각해요. 약간 네, 무서웠어요, 처음에는. 그리고 뭐 경찰서에도 <laughs> 가봤을 때 무서웠고, 그래도 뭐 좋은 거예요. 핸드폰 찾았으니까. 사실은 저 살고 있었던 집에서 어떤 남자가 갑자기 제 비밀번호 누르고 제 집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거 뭐지?
저 그냥 뭐 거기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남자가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문 다시 닫았어요. 그때는 뭐 무섭긴 했는데 그래도 아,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생각했어요. 왜냐면 한국이니까. 그래도 우리 엄마가 아니 경찰에게 뭐 경찰 불러 그런 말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경찰 불러서 그래서 지분 검사도 했어요. 그리고 그 남자도 찾았고 그 남자의 비밀번호가 마스터키로 되어 있었다 그런 말을 했어요. 그런 거 엄청 편해요. 멕시코에서 경찰이잖아요. 뭐 그래도 엄청 느리거나 아니면 뭐 이거 작은 건데 우리 왜 뭘 할 수 있냐 그런 말도 할 수 있어요. 네, 멕시코에서 보통 멕시코에서 키로 많이 뭐 열려요, 문이. 그래서 뭐 그냥 키가 있으면 돼요. 그래서 한국처럼 이렇게 뭐 비밀번호가 누르는 게 엄청 신기하고 멕시코에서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. 멕시코보다 한국은 엄청 더 안전하죠, 그거. 오늘 제가 한국에 살면서 느낀 좋은 충격에 대해서 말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영상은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